여기는 데브라 그린, 이곳 켈모리안 채광팀의 조합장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대원들을 서둘러 이곳에서 대피시켜야 합니다. 현재 함선 발사를 준비할 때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함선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멋지지 않아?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후방 지원 대기 중.
함선 하나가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군요. 곧 이륙한다고 합니다. 사령관님이 돕든 안 돕든 간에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건설로봇
알겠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은폐 신호 감지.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상황은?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듣고 있음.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모자라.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전투를 시작합니다.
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수리할 준비를 해. 업그레이드 끝.
헤로니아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내주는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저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습니다.
함선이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이제 거기에 병력을 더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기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시장 켜놓은 거야?
뭔 일 있어요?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깜짝이야. 야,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무엇을 원하시?
해방의 시간이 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위험해.
주문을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명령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즉각 실행 명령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함선 무방비 상태입니다, 사령관님. 적의 공격을 견뎌내지 못할 겁니다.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면 공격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파괴하실 거라면 서두르십시오. 아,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알겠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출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탄두 장전 완료.
준비
방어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무엇을 원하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를 시작합니다.
출동 밤까마귀 명령 전장 시스템
에너지가 부족해. 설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듣고 있습니다.
명령
여기는 노바.
에이, 깜짝이야.
출동 가능.
상황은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시장 켜놓은 거야?
출동 가능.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
즉시
부르셨나요?
상황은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개시 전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제
적 발견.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건설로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엔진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십시오.
밤까마귀 가동. 무엇을 원하십니까?
우리 병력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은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기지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좋아요.
에너지가 더 필요해. 대박, 또 시작하는 거야?
방어드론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밤까마귀 가동. 무엇을 원하십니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위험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 병사들 피해가 커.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주시면 됩니다.
해주시.
전장 상황
듣고 있습니다.
명령
부르셨나요?
실행.
완벽합니다. 여기는
자, 준비하시죠, 사령관님. 함선을 안전하게 지켜주십시오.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실행 중.
동맹이 전투 중이야.
명령을 내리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대기 중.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시스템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저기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뒤를 봐.
업그레이드 끝.
탈 것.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시스템 명령.
상황은 대기 중.
무엇을 원하십니까? 지시
이동 중.
무엇을 원하십니까?
여기는 노바.
명령
아, 사령관님. 완벽.
출동 가능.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방금 뭐라고 하셨죠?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적이 움직이는군요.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감염체들이 함선을 파괴하게 둬선 안 됩니다. 제 대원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기지를 펼치고 있어.
출동.
막지 않으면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은 모두 죽고 말 겁니다.
공격받고 있어.
이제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함선들입니다. 한 대만 더 잃으면 우린 끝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몬의 병력이 도착하면 함선은 순식간에 파괴될 겁니다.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막아주십시오.
어때? 기술쟁이 치고는 괜찮았지? <laughs>